네, 오늘은 좀 더러울 수 있지만 실생활에서 필요한 화장실 변기 뚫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. 이런 거 PT 있잖아요. 일단 화장실 변기가 막혔어요. 지금은 물이랑 휴지만 남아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이 속에는 엄청나게 큰 왕 응가가 들어가 있습니다. 그래서 왕 응가가 들어가서 막혔어요. 물이 안 내려갑니다. 하루가 지났는데 물이 안 내려가서 결국에 이런 PT병을 이용해서 뚫기로 마음을 먹었습니다. 이게 집에 없기 때문에 앞에 재활용 수거함에서 가져왔어요. 가져왔고요. 앞에를 한 요 정도를, 아주 손 조심해야 됩니다. 요 정도의 입구를 잘라요. 보면은 뭐 할 건지 아시겠죠? 요 정도를 잘라 놓고 여기다가 꽂은 다음에 북북북 해서 공기총을 쏠 겁니다. 물이 응가 때문에 더러운 경우가 종종 있으니까 물을 몇 번 내리다 보면은 좀 정리가 되곤 해요. 그럴 때 하는 게 조금은 나아요. 손이 젖거든요. 해볼게요. 지금 물이 안 내려가고 있는 상황입니다. 지금 여기서 물을 한 번 더 내리면 물이 이렇게 올라와요. 올라오기 때문에 올라오면 바로 작업을 할 수가 없으니까 물 내려서 지금 물이 한 반절 정도 내려간 상태예요. 자, 이걸 이렇게 넣고요. 여기서 꽉 쑤셔 넣은 다음에 이렇게 몇 번 해주면 별 반응이 없는 것 같죠. 이미 손은 변기물에 젖었습니다. 자, 물이 반응이 좀 있었어요. 역시 한 방에 내려가는군요. 자, 막혔을 때는 요렇게 정말 괜찮은 것 같아요. 다음 다시 헹군 다음에 재활용통에다가 버리면 되겠죠. 손은 조금 젖었지만, 저기 젖었지만 그래도 한 방에 깔끔하게 처리할 수 있었습니다. 자, PT병을 활용해서 변기 뚫는 방법을 보여드렸습니다. 그럼 모두 부드러운 응가 하시길 바랄게요. 빠이빠이. 이 응가는 저희 딸, 4살 된 딸 응가 때문에 막힌 거랍니다. 빠이빠이.